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아멘. 네, 우리 성경은 항상 기도하라 이런 말씀이 이제 종종 성경에서 눈에 띕니다. 예, 쉬지 않고 기도하고 힘써 기도하고 무시로 깨어 기도하고 뭐 이런 말씀들이 성경에 이제 종종 기록이 되는데요. 우리가 항상 기도해야 될 이유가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익히 아는 말씀이고 너무 잘 아시는 말씀이세요. 예, 이스라엘이 그 열 가지 재앙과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홍해를 가르고 이제 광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광야길을 지나서 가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을 대적한 첫 번째 대적이 바로 이 아말렉 사람들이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아말렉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멸하기 위해서 이 군대가 무장하고 진을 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은 종살이하던 백성이고 무기를 다룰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또 뭐 그들의 손에 무기도 없어요. 뭐 지팡이나 뭐 그 농기구 같은 건 좀 있을지 몰라도 어떤 무기도 그들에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군대가 없어요. 여러분 옛날 그 전쟁은요, 뭐 만 명이고 이만 명이고 십만 명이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먼저 도망가는 쪽이 지는 거예요. 양측에서 와 하고 싸우잖아요. 먼저 도망가는 쪽이 그냥 다 지는 거예요. 옛날 전쟁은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을 하러 나갔을 때 아, 그들에게는 전쟁을 수행할 만한 어떤 능력도 없고 아마 아말렉 사람들이 칼을 들고 달려들면 그냥 오합지졸이 돼가지고 다 도망갔을 것 같아요. 근데 성경은 그들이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도망가지 않고 오히려 승리했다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그들이 어떻게 승리했는지를 기록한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요. 그 르비딤에서 아말렉과 이스라엘이 전쟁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언덕 위에다가 모세가 올라가게 하시고 아론과 훌은 우편과 좌편에 이제 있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모세가 두 손을 들고 있으면 예, 이스라엘이 이기고, 모세가 손을 내리면 예, 이스라엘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고 아말렉이 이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이 세 사람이 위에 올라가서 그, 그것을 바라보다가 예, 모세가 이제 손을 계속 들고 있어야 되는데 이게 벌써 여러분 손을 얼마 정도 들고 있을 수 있을까요? 뭐 한 시간? 네, 두 시간? 그것도 힘들겠죠? 아마 이십 분, 삼십 분만 지나도 뭐 어깨가 아프고 팔이 저려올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든 손을 들고 있어야 이기니까 온 힘을 다하여 손을 들고 있다가 도저히 이제 손을 들 수 없는 그런 이제 시간이 되니까 이 아론과 훌이 이 돌멩이를 가져다가 거기다 모세를 앉게 하고, 그 다음에 아론이 오른편, 훌이 왼편의 손을 붙들어서 하나님을 향하여 그 손을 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모세의 손이 참 재밌어요. 모세는 지팡이를, 지팡이를 들고 그 손을 내밀가, 내밀기만 하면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심지어 그 붉었던 그 홍해바다도, 아주 깊은 홍해바다도 좌우로 갈라지는 역사도 그렇게 나타나곤 했습니다. 그 손이 하나님을 향하여 들려 있을 때, 그럴 때 하나님의 승리의 역사, 영광의 역사가 나타나더라는 것입니다. 왜 오늘 이 말씀이 여기 기록되어 있냐면 우리가 항상 깨어 기도해야 될 이유를 여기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동안에 우리 삶 속에 아말렉이 없습니까? 예, 아말렉이 없다면 우리가 사-, 사는 세상이 천국과 같고 모든 일이 평안하고 우리 하나님의 행복으로 온전히 모든 것이 넘치고 있다면 예, 우리 기도할 이유를 어쩌면 잃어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천국이 아니고요, 우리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이 세상은 죄가 가득한 곳이고 죽음이 역사하는 곳입니다. 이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 때, 아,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하여 우리는 대치하고 씨름하고 있다고 에베소 육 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서 영적으로 승리하고 아말렉에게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을까? 바로 우리의 손이 하나님을 향하여 항상 들려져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손이 항상 들려져 있으면 우리 모두는 승리하는 것입니다. 예. 왜 하나님 우리 가정에 이 아말렉이 역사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왜 엉겅퀴가 나고 또 열매는 그 황충이 먹고 그 다음에 열매는 기한전에 왜 떨어지는 것입니까? 예. 좋은 열매들, 풍성한 열매들을 우리는 기대하고 있는데 왜 그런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까? 물어본다면 그 손이, 하나님을 향한 그 손이 내려져 있을 때 다시금 그런 아말렉의 역사가 그 가운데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손이 들려질 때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평안하고 든든히 세워져 가고 하나님의 승리의 역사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어떤 분들을 만났는데, 아, 목사님, 목사님은 몇 대째 그리스도인이십니까? 아니면 모태신앙입니까? 저에게 물어봐요. 저희 집은 그런 집이 아닙니다. 저희 집은 예, 달마다 제사를 지내는 집이었어요. 예, 제가 태어날 때도 딱 저희 위로 누님이 두 분이시라 옛날에는 아들 낳는 게 소원이었잖아요. 지금 딸 낳는 게 소원이라 그래요. <laughs> 근데 저희 때만 해도 아들 낳는 게 소원이셨어가지고 절에다가 불공 드리고 해서 그래서 저 낳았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예수를 믿고 보니까 우리 집안에 고모님이 한 번 교회를 다니셨는데 그 고모님은 구원도 못 받고 교회를 다니셨기 때문에 누구를 뭐 교회 다니는지도 몰랐어요. 우리 어, 형, 우리 아버님의 형제가 칠남매신데 칠남매에 뭐 둘씩 셋씩 뭐 자녀들을 낳았으니까 꽤 많아요. 근데 제가 고등학교 때 거듭나고 보니까 우리 집안에 예수 믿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는 것 같아요. 제사를 어, 그 우리 이제 가을, 가을에 이제 그 뭐죠? 그 추석 때 이제 다 같이 모여 제사를 지내는 날에 그 제사를 거절하기 위해서 저는 얼마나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예. 얼마나 담대함이 필요했는지 몰라요. 저희 고등학교 때는. 예. 그래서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다들 절하는데 혼자 서가지고 기도하고, 아, 이제 예수 믿으니까 제사를 지낼 수 없습니다. 원래는 어, 피해서 도망가라고 하는데 저는 도망 안 갔어요. 예, 밝혀야 되겠다. 내가 예수 믿는 것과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하는 것을 우리 가족들에게, 친지들에게 다 밝혀야 되겠다. 할렐루야. 예, 저희 집은 뭐 저희 그 큰 집은 그 제사를 지내는 방이 조그매가지고 이 앞, 앞에서부터 제, 이 절을 하고 몰려오면, 밀려오면 서 있을 땐 괜찮, 빼곡하게 서 있는데 절을 하면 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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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뒤에 있는 꼬맹이들은 이제 어디다가 뭐 절을 할 데도 없어요. 이제 자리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동서남북 아무데나 자리 되면 그냥 다 절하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혼자 서서 어, 기도했던 기억이 지금도 납니다. 예. 그리고 그때부터 어, 저희 그 친지들을 위해서, 가족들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제가 한 삼 년을 기도했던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처음 전도했던 사람은 에, 저희 큰 집, 저희 큰 집에 한 세 시간인가 네 시간 정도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어찌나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히 임하셨는지 그 저녁에 우리 큰 집을 복음화시키겠다고 큰 집을 쳐들어갔어요. 할렐루야! 쳐들어갔어요. 네, 그때는 뭐 감히 뭐 지금 같으면 생각하기 어려운 일이지만 가가지고 이제 복음을 전했습니다. 뭐 그, 그때 이제 전도받은 사람이 누구냐 하면 저희 큰형님이 전도를 받아가지고 장손인데 장손이 전도를 받아가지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을 했어요.
할렐루야. 예, 그저, 그분은 이제 저희, 제가 개척했을 때 저희 교회 전도사님으로, 어, 한 거의 십 년 가까이 넘게 전도사님으로 계셨고, 지금은 이제, 어, 목사님으로, 순복음교회 목사님으로 이제 지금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예. 그리고 제일 먼저 복음화된 것이 저희 큰 집이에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러면 이제 제사는 누가 지내는 것입니까? 그게, 그게 불분명해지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우리 집도 예수님께 돌아오고, 어느, 어느 때는 저희가 그 친척들이, 친척 아이들이 모이면 그 방이 얼마나 가득 찼는지, 뭐 큰 방에 다 가득 차가지고 이렇게 잠을 자는데, 제가, 어, 한 여덟 시, 아홉 시부터, 저녁 여덟 시, 아홉 시부터 전도해가지고 새벽 여섯 시까지 전도한 적이 있어요. 그냥 밤새 에덴 동산부터 시작해서 뭐 예수님 하신 말씀 다 전하고 구원받으라고 하고 성령 받으라고 하고 뭐 그렇게 전도를 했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히 납니다. 그래서 저희 집안들이 한 삼 년 정도 기도하니까 이제 예수 믿는 사람이 훨씬 더 많아지고, 이런 어두웠던 가정, 우상에 찌들었던 가정, 정말 얼마나 심한 핍박과 고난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아말렉이 물러가고 하나님의 승리의 역사는 나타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천팔 년에, 이천팔 년에 이제 드디어 저희 온 집안이 다 모여가지고 우리 집안에서 제사를 없애자. 할렐루야. 그 지긋지긋한 제사를, 아주 뭐 제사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우리 집안에서는요. 예, 그 유교 뭐 그런 문화가 뭐 너무 이렇게 찌들어 있는 집안이라 그 지긋지긋한 제사를 없애자. 근데 어, 우리가 나중에 자손들을 낳으면 어느 놈이 또 무덤에 가서 제사를 지낼지 모르겠잖아요. 그래서 모든 무덤들을 전부 다 화장을 하자. 할렐루야. 그래가지고 무덤들 전부 다 찾아가지고 다 화장시켜서 없앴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승리의 역사라는 것은 눈물 어린 기도 속에 아말렉이 물러가고 짙게 깔렸던 어둠도 점차 사라지고 하나님의 영광은 그 가운데 나타나시기 마련인 것입니다. 우리 예전에 교회에서 제가 그전에도 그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어, 예전에 어떤 저희 시무하던 교회에서 어떤 말씀을 전하는데, 베드로에 관한 말씀을 전하는데 어떤 분이, 새로운 분이 한 분이 눈물을 철철 흘리고 있어요. 별로 이렇게 감동적인 설교도 아닌데 눈물을 너무 많이 흘리시니까 제가 설교하다 말고 또 지켜보고 설교하다 말고 또 지켜보고 뭐 그랬습니다. 근데 이제 알고 보니까 이제 이분의 처지와 형편이 너무 좋지 않아요. 여기 부인은 이제 집안에 있는 모든 돈을 가지고 집을 이제 나가셨어요. 애들이 두 명이 있는데 큰아들이 이제 모아모아병이에요. 모아모아병. 모아모아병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뇌병, 뇌에 관한 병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 근데 이분이 나가서 경제활동을 해야 이 아이를 돌볼 수 있는데 그 간병을 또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경제활동도 할 수 없고 경제적으로는 아무 힘이 없고, 그러니까 이게, 이게 모든 게 이제 사방이 절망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그 두 아이, 아들과 함께 이제 자살을 하려고 결심을 하고 자살을 해야 되겠다고 하는 그 찰나에 저희 집사님 한 분이 교회를 한번 가보자고 교회를 왔는데, 하나님께서, 여러분, 사람의 마음을 붙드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영혼을 붙드시는 분, 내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리라. 그 의로운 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분의 마음을, 그분의 생각을 붙들어 주셨어요. 그래, 자살은 하지 말자. 그래도 한번 살아보자. 근데 처지와 형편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어떤 방법이 없어요. 교회에서도 뭐 여러 가지 도움을 드리고 여러 가지 어떤 협력을 해드려도 그걸로 뭐 턱도 없어요. 어떤 방법이 없어요. 근데 우리에게 뭐가 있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 어느 날인가 이제 연락이 왔어요. 목사님, 목사님, 지금 병원인데 아이가 이제 수술을 했는데 지금 되게 위급합니다. 이게 상황이 호전되지 않아서 위급한 상황에 있습니다. 근데 응급실인데 목사님 명예, 면회를 허용해 주겠대요. 그 병원에서. 그래가지고 저희 이제 그 우리 직분자들이랑 같이 이제 찾아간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병원에 가서 이제 기도를 했는데 그 의사와 간호사들이 다 똑같이 기도하고 난 다음부터 빨리 호전됐어요. 그래서 살아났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제 그 케이비에스에서 예, 그, 그, 그런 일들을 방송해주는 프로그램이 있나 봐요. 거기에 방송이 돼가지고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를 역사해 주셔가지고 집도 마련되고 또 시에서도 후원해주고 또 가정도 돌봐주고 병원비도 없애주고 모든 일을 다 해주는 바람에 비로소 가정이 이렇게 살 수 있도록 이렇게 은혜를 베푸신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어떤 소망이 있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어떤 소망이 있습니까? 사람들은 소망을 찾아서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이런 것도 얻어보고 저런 것도 얻어보려고 하지만 우리가 이 성경에서 발견하고 이 세상을 살면서 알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이 세상엔 어떤 소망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모든 소망은 하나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지난 어, 화요일인가요? 제가 아, 금요일 날 며칠 전이죠. 이제 극동방송에서 직원 채플 예배를 인도를 했습니다. 예, 극동방송에서 어, 직원 채플 예배를 인도해달라 그래서 그래서 이제 거기 뭐 사장님, 뭐 피디들, 거기 이사들, 이사님들 뭐 다 와가지고 이제 가득 메우고 이제 말씀을 좀 전했습니다. 오전에. 할렐루야. 아, 근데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좀 주셨나 봐요. 할렐루야. 뭐, 좀 못 믿는 표정도 있으신데 <laughs> 그러신 것 같아요. 많은 은혜를 주셨나 봐요. 예, 끝나고 나서 사장님이랑 그 다음에 그 극동방송 사목 하시는 목사님이랑 같이 이제 차를 나누는데 어, 소망의 소리라는 프로그램에 좀 그 프로그램에 해달라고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소망의 소리? 예, 소망의 소리. 그게 어떤 프로그램이냐면 이제 청취자들 중에 어려움을 겪는 가정을 이제 전화로 연결해가지고 상담을 해주고 기도를 해주는 프로그램이에요. 제가 왜 그걸 뜻깊게, 뜻깊게 생각하냐면 제가 청년 시절에 어, 그 어떤 목사님이 나오셔서 소망의 소리를 인도하는 때가 있었어요. 제가 이제 그걸 극동방송 듣고 있었는데 그때 제가 마음에 기도하기를 하나님, 저도 어느 때가 되면 저 방송에 한번 나갈 수 있도록 그런 소망이 생겨서 기도를 했던 기억이 나요. 할렐루야. 근데 피디를 불러가지고, 피디 불러가지고, 아, 즉시 섭외를 해서 방송을 해달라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집에 돌아와선 거절을 하긴 거절했어요. 하나님께는 감사하고, 응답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아, 우리는 이제 굿티비에서 방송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아, 거기 근처에 훌륭한 목사님들이 많으시니까 뭐 굳이 그 일을 할 필요는 없겠다. 그러나 제가 기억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작은 기도라도 놓치지 아니하시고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작은 기도라도 기필코 응답하시고 기필코 역사하셔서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의 삶에 나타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 성경은 뭘 말씀하고 있냐면 모세의 손이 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우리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손이 높이 들릴 때 우리에겐 안 될 것이 없고 못할 것이 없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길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우리가 모세의 손이 힘이 빠질 수도 있어요. 또 그것이 힘겹고 어려움을 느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럴 때마다 심기일전하시고 다시 힘을 내셔서 우리 힘써 기도하시는 성도님들, 우리 정말 교회는 기도하는 교회요. 할렐루야. 성령이 역사하시는 교회요.
우리 새벽 예배 때마다 기도하시는 분들에게 우리 모두가 빚을 지고 있습니다. 새벽 예배 때 얼마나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기도를 하시는지 몰라요. 너무나 엄위한 임재 속에 제가 두려움을 느낄 때도 있어요. 예. 우리는 기도하는 교회요. 또 하나님께서 영광 중에 나타내시는 교회요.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온전히 이 땅 위에 이루어지기를 위하여 우리 기도 속에 하나님의 은혜의 물결을 이루어갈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런 은혜의 역사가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으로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오른손에 주먹 꽉 쥐시고 모세의 손, 모세 내 기도가 모세의 손과 같게 하소서. 우리 두 번만 시작. 내 기도가 모세의 손과 같게 하소서. 내 기도가 모세의 손과 같게 하소서. 아멘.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 아, 우리가 주님은, 주님이 삼 년 반을 공생애 사시는 동안에 항상 새벽에도 기도하시고 아침에도 기도하시고 온밤을 새서도 기도하셨습니다. 그분의 기도가 멈춰진 것은 무덤에 있은 사흘 동안 기도가 멈춰지신 것 같아요. 그러나 다시 부활하신 그때로부터 기도가 다시 시작되셨습니다. 주님은 그 기도가 쉬지 않는 기도가 함께 하셨던 것처럼 우리 성도의 삶에 쉼없는 기도가 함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 위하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